수도권 말씀드렸는데 지방은 그러면 끝난 거냐? 아까도 봤었잖아요. 지방은 그래도 상반기에 상승 에너지 자체가 수도권보다 많이 떨어지고 계속 안 좋은 걸, 좋을 때는 조금 좋아졌다가 안 좋을 때는 다 같이 그냥 고개를 왼쪽으로 돌려버려서 안 좋아지는 거냐라고 했을 때 춘천은 보시면 알겠지만 하락폭의 폭이 그렇게 깊지 않아요. 왜냐하면 딴 애들 막 상승, 절벽 상승장 할 때 그나마 완만하게 올라간 애가 강원도 춘천시예요. 아시겠지만 레고랜드 때문에 힘들었잖아요. 춘천시가.
네.
올라갈 새가 없었어. <laughs> 완만하게 올라갔어요.
음.
그렇다 보니까 하락폭도 그렇게 크지 않고 상승했을 때 어때요? 회복 탄력성은 좋아. 올라간 게 별로 없으니까 이전에 다른 애들보다. 그래서 춘천시가 지금 강원도에서는 분위기가 상당히 좋은 지역이에요. 사실 옛날에 제가 지역 분석 이제 강의할 때, 상승장이 할 때는 이런 지역 안 알려주고 강의에서만 하지.
음.
근데 지금 막 이렇게 좋아진 거예요. 근데 문제는 얘네들은 경매로 가면 낙찰가율이 너무 높아서 안 나온다는 거예요, 수익률이.
아, 저도 한번 경험했어요. 저 춘천까지 가서 입찰해본 적 있어요. 한 번, 딱 한 번 해봤는데, 아니요, 아니요.
아, 진짜요? 최근에? 옛날에?
6년 전에.
6년?
<laughs>
언제적 얘기예요? 호랭이 담배 피던 시절 얘기하는.
그때 한번 그 구축밭 있지 않습니까? 거기 가서 이제 봤던 기억이 나요. 근데 그 낙찰가 얘기하시니까 그때도 꽤 높았던.
네네. 아, 춘천은 그 실수요가 탄탄해가지고 낙찰가율이 이렇게 바닥으로 많이 내려오지 않는 지역 중에 하나예요.
어, 되게, 되게 놀랐습니다, 그때.
그래서 지금 보면 전세시장 강도도 100에 가깝게 올라와 있고 지금 분위기 좋아요. 거래량 어때요? 다른 지역보다 완만하게 올라가서 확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 아니죠. 9월인데도 9월에는 대부분 좀 이렇게 내려가 있는 그 언덕바지에 있는데 얘는 아니잖아요. 언덕 중간에 있잖아요.
음.
그래서 춘천은 분위기가 좋고 그래도 얘도 매물량은 증가해가지고 최고점을 찍고 있죠. 매물량 자체가. 그래서 전세는 근데 어떻게 해? 바닥에 깔려 있잖아요. 얘 어떻겠어요? 안 봐도 느낌 딱 오시죠? 어떤 느낌일지 딱 한번 봐볼게요. 근데 또 이 플라워 차트를 보면 여기 강원도 전체적인 걸 봐보세요. 동해, 원주, 강릉, 속초 엄청 헤매고 있죠. 얘네들 막 지그재그 왔다 갔다.
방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춘천시 어때?
가, 가지야, 가지야.
나홀로 독주. 나홀로 독주하고 7% 넘게 지금 얘 혼자 가고 있는 거예요.
와.
아, 그래프만 봐도 딱 아시겠죠?
아.
그러니까 낙찰가율을 싸게 받기가 쉽지 않다는 거지.
근데 좀, 아니, 근데 너무, 너무 튀는데 진짜 유독 좋은데 뭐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음.
레고랜드 지금 강릉, 속초, 원주, 동해가 이전에 상승장 때 잘 갔어요. 신축 입주나 이런 것도 있을 때 짝짝짝 가졌어요. 근데 춘천은 얘가 강원도의 핵심 지역이잖아요. 모든 1인제잖아요, 강원도에. 근데 상승률이 제일 안 좋은 애들 중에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그때의 서름을 이제 그동안 하방 공급도 좀 있었고 하방 압력을 받았던 것들이 약간 이렇게 눌려서 스프링 점프하듯이 혼자 지금 나홀로 독주하고 있는 거지.
음.
저희는 또 원주도 가봤잖아요, 촬영. 그래서 원주도 사실 궁금하긴 한데 이제 아니까 이제 궁금하네요. 원주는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원주는 조금 헤매야죠. 그동안 올랐으니까. 근데 원주도 지금 전세 분위기는 엄청 좋더라고요. 전세가는 올랐어요. 작년 하반기에 빠져가지고 올 초엔 힘들었다가 올 초 가격에서 다시 지금 중반 돼서는 하반기에 빠졌던 거 다시 다 거의 회복을 하는 분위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주는 전세가 회복력이 상당히 좋은 지역으로 확인이 됐고, 어쨌든 춘천은 나홀로 독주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야.
그리고 지방에서 지금 이렇게 딱 그 특징적으로 이렇게 딱 나타나는 지역이 거의 없어요. 근데 춘천 이렇게 특징적이다. 춘천의 지금 거래량의 비율을 보면 거래량은 그 매매 거래량은 거래량이 387건이고 매물량은 2251건이에요.
그냥 뭐 10% 정도 넘는 정도. 예.
그래도 얘는 10건 중에 한 건이 아니잖아요.
조금 뭐, 예.
한 9건?
9건?
뭐 8, 9건 중에 한 건 거래되는 거면 지금 서울보다 잘 되는 거예요. 그래도 서울은 10개, 11건 중에 한 건 될까 말까인데 지금 얘는 그래도 8건, 9건 중에 한 건 될까 말까라는 거예요.
네.
그럼 얘가 더 분위기 좋은 거지. 매매 거래량 자체도. 전세 한번 봐볼까요?
근데 이제 전세가 놀랐습니다. 여기도.
거래량이 312건인데 매물량이 220건.
아, 여기도 안 보고 계약하는.
안 보고 전세 가야 될 수 있는. 100건이 부족해. 그러면 3명이 갔어. 그럼 2명만 거래하고 1명은 거래 못하는 거지. 그러니까 춘천에 지금 전세 만기 다가오신 분들은 서둘러야지. 빨리 줄 서야지.
자, 덕양구 적어놓고 춘천시 적어놓고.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정말 극과 극을 달리는 지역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이렇지 않아요. 제가 전국에서 정말 뒤지고 뒤져서 정말 이렇게 엎치락 뒤치락 이렇게 완전 반전이 된 지역을 찾아온 거거든요. 근데 대부분이 그렇지 않아요. 아마 한번 여러분들 열어보세요. 데이터에서. 찾기 어려울 거예요. 그 2012년보다 2023년에 거래량을 넘어선 지역도 몇 개 안 되고요. 전세 거래량도 지금 전세 거래량 대비 그 매물량 대비 거래량이 더 높은 지역도 손에 꼽아요. 근데 이런 지역들을 찾는다고 한다면 나중에 경매로 진입하려고 했을 때 활용할 수 있는 하나의 요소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보고 전세시장 분위기 자체를 특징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지역 중에 하나여가지고 제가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이게 좀 이런 현상들이 좀 앞으로는 더 이렇게 곳곳에서 나타날 거라고 보세요?
그쵸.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점점 지역이 많아지는 거지. 이런 지역들이. 전세 가격이 높아지고 공급 물량이 이제 없는 지역들은 긴장해야죠. 가격도 올라가고. 근데 여기 안에서도 이제 구축이 많은 지역과 신축이 많은 지역에 따라서 조금 시기가 나타나고 그 가격이 올라가고 거래가 되고 이런 거가 좀 달라지겠죠. 신축이 많은 데 같은 경우는 이런 게 빨리 더 특징적으로 나타날 거고 구축이 많이 몰려있는 애들은 스물스물 천천히 나타나겠죠. 그래도 전세가 상승률은 내년 전세가 상승률은 정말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거 상상 이상일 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세가가 그렇게 올라가고 매매가 안 된다는 건 가히 좋은 얘기는 아니에요. 투자자한테도 좋은 얘기는 아니에요. 왜냐면 적당히 전세로 하고 매매도 해야지 투자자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안정을 하면서 거래를 하는 거고, 실수요자 분들도 적당히 매매하실 분 매매하고 전세하실 분 전세해야지 비중이 맞아서 이게 시장, 그 부동산 시장 자체가 원활하게 굴러가는 건데, 한쪽으로 치우쳤다라는 건 한쪽이 결국 힘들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사실 좋은 모습은 아니죠. 근데 지난 그 2010년, 11년도에 전세 시장을 보면 1년에 14% 전세가가 올랐다고 했잖아요. 전세가 14% 올랐다는 건 한 달에 1% 이상씩 올랐다는 거예요.
1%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우리가 2020년, 2021년 이때 2019, 20, 21년에 매매가가 막 절벽 상승장에서 올렸다고 할 때가 한 달에 1% 올랐을 때 그랬었어요.
자고 일어나면 바뀌었잖아요, 숫자가.
그러니까 그게 3억짜리가 6억 되고 1, 2년 만에 3억짜리 6억 되고 막 6억짜리가 12억 되고 이런 게 그때였단 말이에요. 한 달에 1% 올랐다고 할 때. 전세가가 앞으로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대비하셔야 되지 않겠어요? 안 그러면은 내가 살던 지역에서 벗어나서 더 외곽 지역으로 이사를 가야 되는데, 아니면 평형을 줄이거나. 이게 되게 큰 거예요. 본인 실생활에서 삶의 질을 선택하는 거에 있어서는. 그래서
채니님도 좀 고생을 하셨나 봅니다.
아, 그래요?
전세가 오른다고 좋은 게 아니라는 걸 작년에 알았습니다. 굉장히 힘드셨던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죠. 내년은 이제 뭐 전세가를 올려받는다라는 개념보다는 작년 올해 토해냈던 거 좀 이제 일부 회수한다 이 정도지, 막 이거 전세가를 막 올려가지고 막 내가 땡긴다 이런 느낌은 아마 아니실 겁니다.
회수한다. 아, 그쵸, 그쵸.
다들 고생을 하셨기 때문에.
역전세로 많이 넣었고, 그리고 또 이게 이 변동폭이 큰 건 그만큼 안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되게 불안정성을 안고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투자자들도 안정성 있게 천천히 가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어쨌든 실수요자분들도 좀 이걸 준비해야 되는 거고, 다주택자분들도 좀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번에 하락장이 또 올 거지만 하락장 안에서도 이제 기회를 누가 잡아갈 거냐, 그거는 이제 본인 몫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제 각자 아마 포지션을 찾아 나가실 겁니다. 이제 현금 흐름 쪽에 좀 집중하실 분들은 하시고, 이제 이런 쪽으로 경매 쪽으로 이제 방향을 틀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 근데 또 경매로 월세 세팅도 좋은 게, 물론 지금 대출이 너무 이자가 사악해가지고 막 지금 막 뭔가를 하기에는 월세 세팅 투자가 좀 아닐 수가 있는데, 문제는 하락장이 아직은 이렇게 저점을 찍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저점을 찍을 때까지는 월세로 이제 현금 흐름을 만들어 놨다가 저점을 찍고 올라가면 그 회복장까지 그 차익을 먹는다고 하면 안정적으로 가져가기에는 사실 월세 세팅 투자가 좋긴 좋거든요. 그래서
아, 네. 아직은 좀 금리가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금리가 너무 7%막 이제 6% 부르고 있으니까 또 다시.
네.
그래서 월세 세팅 투자는 당장은 좀 어려울 것 같고, 지금은 단기 단타로 해가지고 경매로 해서 돈 좀 벌다가 저점 찍고 우리가 기다리는 거 있잖아요.
단타,
양도세, 비과세 정책 나오면
취득세도.
취득세 중과 폐지 그 전에 해주겠지. 양도세 그거 하기 전에는. 먼저 정책도 순서가 있잖아요. 양도세 그 비과세 그 감면 그건 정말 마지막.
그 마지막. 예. 맨 마지막 카드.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부르짖고 있는 거 알고 있어.
<laughs> 되게 똑똑해. 장관님이 되게 똑똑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다 보고 있어.
<laughs>
다 알아, 다 알아. 예, 손바닥 위에다 올려놓고 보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마지막에 마지막까지도 안 쓰고 싶어 할 카드예요.
질문이 또 있습니다. 경매 관련된 거 좀 질문이 많으신데, 이제 제가 뭐 여러분들 투자 안 하실 거잖아요. 이제 했던 거는 농이고, 사실 이제 경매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박 여사님께서 경린이죠.
<laughs>
경매 초보자분들은 어떤 거부터 뭘 공부해야 되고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뭐 책을 읽어라, 유튜브를 봐라, 뭐 다양한 의견들이 있는데 어떻게 좀 이 스타트, 예, 어떤 스타트를 어떻게 끊으면 좋을까요?
스타트. 근데 제대로 하고 싶다, 진짜. 그러면 우선 기초 강의를 하나 듣긴 들어야지. 왜냐면 경매 정보지 어떻게 보는지, 권리 분석 어떻게 하는지는 기본이죠. 완전 기본. 그리고 입찰표 쓰는 거. 그리고 낙찰되고 나서 명도 어떻게 하는 과정. 그건 알고 시작은 해야지. 그래서 기초 강의는 우선 듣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전략을 어떻게 짜서 갈 거냐에 대한 답을 찾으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유튜브를 보면 물론 내가 원하는 정보는 대부분 다 있어. 유튜브 찾아보면. 강의에서 들을 내용들도 유튜브에 이렇게 뿌려놓은 분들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어느 정도 머리에 조직화가 되어 있는 정보가 어느 정도 있는 사람이면 조각조각난 지식을 듣고 그걸 이렇게 조립해서 이렇게 정렬을 잘 할 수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내가 아무것도 없는 기초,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조각조각 지식을 듣잖아요.
맞아. 정리 안 돼.
정리가 안 되고 이게 어디에 있었지?
하나도 안 돼, 하나도 안 돼.
이걸 어디다 써먹어야 되지? 이걸 찾느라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이제 저도 경매는 강의를 일단 한번 듣고, 그 다음에 강의, 양질의 강의 아무거나 하나 듣고, 그 다음에 그 강사가 쓴 책 아니어도 되니까 또 다른 책을 한번 또 보라고 이렇게 말씀. 일단 선 강의 후 독서.
그렇죠. 왜냐면 경매는 용어 자체가 너무 낯설고 어렵기 때문에 힘들어, 힘들어.
예. 일단 좀 효율적으로 어쨌든 양이 많으니까 경매는 공부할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 어쨌든 목적에 맞는 내용을 추려가지고 압축해 놓은 사람들이 강사님들이니까 뭐가 됐든 누구 거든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좀 양질의 강의를 핵심으로 좀 뼈대를 탁탁탁탁.
근데 특수물건 강의하시는 분 건 들으면 안 되고. 특수물건 들으면
특수물건이라는 게 있는지도 모를 거 아니야 일단. 경린이는.
그렇긴 한데 이제 완전 왕기초를 들으셔야 돼.
예.
왕기초.
예, 예.
막 특수물건 다루시는 분은 경매 기초에서부터 막 특수물건 얘기를 해.
무용담 막 유치권 깨는 거 막 이런 거, 선순위 막
뭐 법정지상권 막 이런 거, 막 지분권 막 이런 거 나온다고.
법제권 막 이런 거, 예, 무용담 있는 그런 거 특수물건이나 NPL이나
아, 그러니까. 근데 제가 부동산 와서 느낀 건 눈높이 교육이 진짜 안 돼요. 부동산은. 그냥 본인이 잘하는 걸 알려줘. 알려주고 싶은 걸 또 알려주고. 그러니까 눈높이 교육이 되는 데 가서 좀 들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초 강의도.
안 똘똘한 애들 지금 갖고 있는 것 중에서 급매로라도 정리를 하고 현금을 보유할까요?
아,
그 말씀이신가요? 이렇게 질문 주신 분이 계십니다.
아니요. 저도 안 똘똘한 애들 갖고 있어요.
예.
물론 안 똘똘한 애들이라고 하면 오히려 매매가는 떨어지고 전세가도 역전세 맞고 한 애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입지가 그렇게 나쁘지 않고 실수요의 흐름이 이제 있는 애들인데 시장이 너무 안 좋은 거지. 시기가 너무 안 좋은 거지. 근데 문제는 걔네를 팔고 새로 세팅하려고 했을 때 걔네보다 더 좋은 걸 살 수 있냐 라고 했을 때 사실 저는 쉽지 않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갖고 있는 물건들은. 근데 그게 된다고 하면 그걸 사고 팔고 해서 밑장 빼기를 해서 자본을 현금을 보유해서 내가 경매를 하는 게 맞는데 밑장 빼기.
뭔 빼기요? 밑장 빼기?
예, 밑장 빼기 단어 모르세요?
아니요. 그냥 다시 한번 듣고 싶어서.
<laughs> 아, 우리 노후력처럼.
네.
<laughs> 그래서 약간 밑장 빼기를 해야 될 유리한 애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고 만약에 내가 어차피 다시 세팅을 결국 해야 된다라는 게 있다라고 하면 괜히 필요경비만 버리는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건 입지에 따라서 내가 이후에 다시 반등했을 때 전혀 반등의 가능성이 없다. 그러면 털고 그냥 현금 보유하는 게 맞고 다시 반등해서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애다 그러면 조금 버티기 들어가야죠.
네.
그런 애들은. 이미 역전세 맞을 거 다 맞았잖아요. 이제 걔네 그러면 전세 매매가는 안 올라오더라도 전세가는 올라올 거니까 그러면 그 전세가 올라오는 걸로 자금 회수하고 그걸로 경매하면서 자본 마련하고 얘 올라가면 그 올라간 것도 팔아가지고 또 이중으로 더 벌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 본인이 갖고 있는 물건의 입지랑 이후에 회복이 왔을 때 그 기운을 받을 수 있는 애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사실.
근데 저는 되게 좀 이 다음 시장이 되게 궁금한 게, 제가 15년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소위 말하는 공부를 했잖아요. 이제 그 전에는 직간접적인 경험이었던 거고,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12년도, 13년도에 경매하기 정말 좋았겠다.
네.
근데 조금 이제 늦게 그 경매라는 걸 알게 된 거잖아요. 15년도, 16년도니까 이제 갭투자의 시장이 열리는 시기였지 않습니까?
그쵸.
아, 내가 2, 3년 정도, 3, 4년 정도만 이제 그때는 어차피 학생 때였으니까 좀 사회생활을 빨리 했었다면 이런 방식으로 내가 수익을 낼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시기가 이제 오는 건가라는 생각이 이제 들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되게 신기해요.
그리고 조금 더 지나잖아요.
그래서.
한 2년? 조금 더 지나면 아마 대출 규제도 많이 하락해서 이전에 사실 박근혜 정부에서 그 양도세 비과세 해주기 전에 그 전에 먼저 펼쳤던 게 대출 규제 완화였어요.
예.
자, 빚내서 집 사세요. 돈 빌려줄게요. 집 사세요. 그때 막 하우스푸어 나오고 막 이럴 때 대출 규제 먼저 풀어주고 그때 대출이 90%까지 나왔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거의 뭐 후순위급인데.
<laughs> 그러니까 그때 월세 세팅 투자하셨던 분들이 월세는 월세대로 받고 시세 차익은 시세 차익대로 가서 그때 투자가 안정적으로 정말 제대로 먹을 수 있는 시장이었거든요.
그때 금리가 얼마 정도 됐죠?
그때 금리가 2012년, 13년도도 한 4%, 5%, 6%, 6%까지, 7%까지는 안, 2008년도, 9년도 금리 인상표 그때 표로 봤을 때 2008년도에서 거의 한 4년 정도 한 높은 금리가 유지되고 그 이후에는 좀 떨어졌었거든요. 왜냐면 금리도 낮춰줘요. 왜냐면 대출 규제를 완화하는 것 자체가 금리를 낮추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마 그때 한 4% 5% 정도 됐었을 거예요. 4% 5% 정도에서 대출 90%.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않아요. 이게 금리가 7%여도 월세 수익률이 그 이상 나오면 금리는 상관없어요. 90% 대출이 된다고 하면 사실.
아, 그냥 약간 조금 물리적으로 조금 부담스러운 그냥 절대 금리 기준으로 조금 이렇게 마음의 장벽 같은 게 좀.
근데 어차피 월세에서 수익이 나온다고 하면 뭐 대출이자가 월세로 다 상계가 되고 남아. 대출이자가 얼마 나오든 사실 상관없지 않겠어요? 내가 월세를 60만 원 받아요. 근데 대출이자가 높아가지고 해도 한 3, 40만 원 내고 20만 원 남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대출이자가 그렇게 크게 신경 쓰이지 않지. 이자율 높은 것도. 그리고 이걸 계속 가져갈 것도 아니고. 이후에 시세 차익, 그러니까 이전에 투자했던 게 그런 거예요. 1억짜리를 사가지고 9천만 원 대출을 받아. 보증금을 1,000이나 2천에 40, 60 이렇게 받아요.
맞아요.
그러고 나서 걔가 1억에 샀던 애가 1억 5천, 6천이 돼 있단 말이에요. 두 바퀴, 한 바퀴, 두 바퀴 정도 돌렸을 때. 그러면 월세는 월세대로 20만 원씩 매달 받았고 이자 다 내고도.
추억의 그거다. 아, 그, 막 그 제가 읽었던 책들 막 쫙 지나간다.
<laughs> 아니 근데 너무 행복할 것 같잖아요.
그
그거 10채만 있어봐요. 20채만 있어봐.
추억의 책들 막 지나간다. 옛날에 읽었던 거.
근데 이런 것들이 이후에 또 그런 정책들이나 그런 조성되는 환경 자체가 가능하다는 거지 이게.
예. 아, 추억의 이 경매 얘기와 함께 옛날 경험들이 쫙 지나가면서 뭔가 마음이 몽글몽글해집니다.
아, 이제 그 시장이 왔어요.
아, 이런 시기가 또 오는 건가?
몽글몽글로 끝나면 안 돼.
아, 나는 몽글몽글로 끝나면 안 되는데.
이제는 안 돼요. 이제 안 돼.
왜냐면 패철의 그 아픔도 있기 때문에 그 잡지 못한 첫사랑의 그 아련한 추억 뭐 이런 느낌도 좀 나고.
<laughs>
왜냐면 그때 당시에 제가 처음으로 들었던 유료 결제 강의가 경매였기 때문에 좀 몽글몽글하죠. 돈도 그렇게 쓰고 시간도 그렇게 썼는데 붙잡지 못했어.
잘 안 됐어.
헤어졌어. 네, 붙잡지 못했고.
이번에 잡으시면 되겠네.
이제 뭐 이번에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laughs> 이번에 결판을 봐보세요, 한번.
네, 그래서 그때 내가 왜 헤어졌나, 왜 내가 그녀를 잡지 못했나, 이런 것들을 이제 분석하면서 똑같은 실수를 또 반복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쵸. 이번에 잡아야지.
이번에는 이제 꼭 잡아서 성공할 수 있도록 저도 한번 장기 플랜으로 잡아보려고 합니다.
그러게. 후랭이님 경매 낙찰기 이렇게 해가지고 A부터 Z까지 해가지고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번엔 나도 성공했어요. 이렇게. <laughs>